안녕하세요, 백년이발사입니다. 자, 오늘은 앞머리 쪽에 탈모가 있으신 분들, M자로 올라가시는 분들, 이런 분들이 어떤 스타일을 하면 좋을지 그 부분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까 하는데요. 보통 앞머리 이마에 탈모가 진행이 되면서 M자 형태로 탈모가 진행이 되다 보면 할 수 있는 머리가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내가 하고 싶은 머리를 할 수가 없겠죠. 보통 정면에서 봤을 때의 이미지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탈모가 있는 이 부분을 가리기 위해서 하는 그런 스타일들을 많이들 하실 거예요. 이 M자 앞이마 쪽 탈모는요, 처음부터 인지하기가 쉽지 않아요. 방치하는 시간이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점점 점점 올라가게 되는데 잘 모르죠. 어느 순간 깜짝 놀랄 때가 있습니다. 보통 앞쪽에 탈모가 진행되시는 분들은 그걸 그대로 방치하면서 위에 있는 정수리 쪽 모발까지 탈모가 같이 이루어지거든요. 그게 점점 시간이 지나면서 만나게 됩니다. 그러면서 앞쪽과 위쪽까지 전부 다 까져버리는 대머리 형태의 그런 탈모가 진행이 될 수도 있기 때문에 미리미리 보시고 관리를 좀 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관리하는 방법이나 이런 것들은 이전 영상에 제가 올려놓은 게 있으니까요, 참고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M자 탈모이신 분들이 어떤 머리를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보통 M자 탈모가 진행이 되면 이마, 이 양쪽 사이드 모서리가 많이 올라가기 때문에 그 부분을 가리려고들 많이 하시거든요. 그러면서 위에 머리를 길러서 앞머리 쪽을 내리는 그런 스타일들을 많이 하실 겁니다. 보통 이렇게 긴 머리 스타일을 하실 때는 젊은 분들한테는 괜찮아요. 근데 사십 대, 오십 대 넘어가시는 분들이 이렇게 길게 내려가지고 뭐 에지펌이라든지 에지 스타일 또는 뭐 이런 가르마 스타일의 긴 머리를 하기에는 조금 부담스러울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앞쪽에 탈모를 어떻게 커버할 수 있는 부분들은 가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자, 그런데 이제 바람이 불거나 뭐 날씨가 안 좋거나 이런 때 막 앞머리가 막 흔들리는 거 되게 싫어하세요. 그쵸? 그래서 머리에다가 막 스프레이라든지 이런 제품들 많이 써가지고 고정을 많이 시킬 텐데요. 좀 많이 불편하기도 한 스타일이기도 합니다. 이렇게 앞머리를 내리는 스타일, 가리는 스타일은 한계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도 방법이라는 거 알아두셨으면 좋겠고요. 자, 반대로 역발상으로 오히려 짧게 잘라가지고 그 부분을 커버할 수가 있습니다. 이 모서리 쪽 탈모가 어느 정도 진행이 됐느냐에 따라서 좀 차이는 있지만요, 이 짧은 머리도 이 M자 탈모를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들이 많이 있어요. 앞머리 탈모에 어느 정도 어울릴 만한 음, 스타일 중에 하나가 바로 스왓컷입니다. 뭐 뱅스타일이기도 하고 앞머리가 짧은 그런 스타일들의 종류가 어, 오히려 잘 어울립니다. 자, 지금 이분은요, 탈모가 그렇게 많이 진행된 분은 아닙니다. 그냥 이마가 좀 넓으신 분인데요. 어, 약간의 진행되는 그런 조짐은 좀 보이기는 해요. 머릿결도 약간 반곱슬이신 데다가 어, 머릿결도 이렇게 많이 뻗치시는 분은 아니어서 그나마 앞머리를 짧게 내리고 옆머리도 그냥 자연스럽게 너무 하드하지 않게 어, 커트를 해드렸는데, 아, 이마가 조금 넓으신 분이기 때문에 앞머리를 내려가지고 스타일을 하기에는 조금은 어, 좀 부담스러울 수 있어요. 왜냐하면 길면 길수록 갈라져 가지고 이마가 보이기 때문에요. 차라리 앞쪽 머리를 짧게 잘라서 이런 식으로 머리를 스타일링을 하시게 되면 관리도 편하고요. 이마를 가리려는 게 아니라 그러니까 차라리 이마를 드러내는, 이렇게 역발상으로 이마를 드러내면 그냥 앞머리가 좀 짧은 스타일을 했구나 라는 듯한 느낌을 줄 수가 있어서 어, 탈모라는 느낌을 전혀 받을 수가 없겠죠. 그나마 이분은 많이 진행된 부분은 아니기 때문에 진행이 됐다 하더라도 이런 느낌의 스타일을 하시게 되면 괜찮지 않을까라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됩니다. 자, 그리고 이분은요, 이마 탈모 쪽이 굉장히 좀 많이 진행이 되신 분이에요. 그리고 머리가 굉장히 많이 곱슬거리죠. 그러다 보니까 앞머리를 내려서 가리더라도 이게 잘 가려지지가 않아요. 그리고 숱이 좀 부족하기 때문에 갈라지면서 이마 쪽에 살이 많이 보이게 됩니다. 자, 이렇게 머리를 그냥 막 길러 오셨는데요. 어, 곱슬이신 분들은 길어지면 길어질수록 막 꼬이고 뭉쳐가지고 보기가 좋지가 않아요. 그래서 차라리 짧은 머리가 더 어울리시는 분입니다. 전후 사진인데요. 우측 사진을 보면 앞머리를 굉장히 짧게 잘랐죠. 어, 오히려 앞머리가 길었을 때는 이마가 좀 더 중간중간에 보여가지고 좀 더 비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있지만, 앞머리를 좀 짧게 자르고 그 위에 머리를 내려가지고 좀 더 숱이 많아 보이게끔 커트를 한 다음에 옆머리를 자연스럽게 커트를 하니까 이마 쪽에 어, 그렇게 비어 보이는 듯한 부분들이 많이 커버가 됩니다. 자, 옆모습을 보시면은 완전히 다른 머리가 되어 있죠. 어, 지금 웨이브가 있는 부분들을 커트로 필 수는 없어요. 그렇지만 커트 가지고 그 웨이브를 없앨 수는 있습니다. 그 웨이브를 많이 없애서 정리를 했고요. 앞쪽에 탈모를 어느 정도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스타일이 나옵니다. 자, 대각선으로 봐도 확연하게 앞머리가 그냥 짧은 듯한 어, 스타일이지 뭐 비어 보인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죠. 자, 그리고 이분은요, 어, 앞머리에 탈모가 굉장히 많이 진행이 되신 분이세요. 그러다 보니까 위에 머리 숱도 많이 적어지셨고, 그리고 내려가지고 가릴 수 있는 그런 머리숱이 없기 때문에 어떻게 다른 머리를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습니다. 자, 이렇게 머리숱이 많이 탈락이 되신 분들은요, 그냥 전체적으로 다 짧게 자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이분은 옆머리도 짧게 잘랐거든요. 앞머리는 바로 전에 그분하고 많이 비슷하게 앞머리를 짧게 잘랐고요. 그리고 이마 정면에 있는 부분 그 라인에 맞춰 가지고 길이를 맞춰 드렸습니다. 자, 옆머리 쪽은 아예 짧게 올려 가지고요, 밸런스를 맞춰 드리니까 길었던 머리보다는 훨씬 더 잘 어울리는 듯한 느낌이 납니다. 자, 한국 사람들의 두상은요, 옆으로 넓고 뒤 앞뒤로 짧아요. 낮아요. 플랫하기 때문에 옆머리를 많이 남겨놓게 되면은 얼굴이 좀 넓어 보이는 듯한 느낌이 나거든요. 더군다나 얼굴 형태가 동그라신 분들은 옆머리를 짧게 치시는 걸 추천드려요. 자, 이분은 어 뭐 탈모라는 느낌도 물론 많이 진행이 됐기 때문에 어느 정도 있지만, 그래도 짧게 하시니까 그냥 딱 맞는, 이분한테 딱 어울리는 그런 머리 스타일이 나와서 어느 정도 살짝은 커버가 되고요. 그리고 관리도 굉장히 편하실 겁니다. 이렇게 짧은 머리를 하시는 것도 추천드립니다. 자, 이분은 뭐 양쪽의 사이드가 많이 올라갔다기보다는 약간 조짐이 좀 보이시는 분인데요. 워낙에 짧은 머리를 선호하시고 머리가 많이 뻗치시는 분이기 때문에 그냥 아싸리 아싸리 짧게 하드 모히칸으로 머리를 해드렸어요. 이렇게 모히칸 스타일로 앞머리를 없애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물론 이렇게 짧은 머리가 부담스러우신 분들이 대부분이실 텐데, 어, 또 이런 스타일 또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러니까 내가 탈모가 있다 그러면 아사리 그냥 다 밀어버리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자, 이 머리는 짧은 머리 중에서 가장 짧은 머리거든요. 이제 하드 모히칸이기 때문에 그냥 윗머리만 가지고 그냥 스타일링을 하시면 되기 때문에 관리가 엄청 편하겠죠. 짧은 머리에 그렇게 큰 부담이 없으신 분들은 한번 도전해 보십시오. 잘 어울리실 겁니다. 어, 이분들은 제가 모히칸 뭐, 뭐 스왓컷이라든지 앞머리를 짧게 하는 스타일, 그런 스타일들 많이 위주로 말씀을 드렸는데요. 좀 바버샵에 맞게 스타일리시하게 그런 스타일을 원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어, 약간의 이마가 넓은 편이고 탈모가 진행이 되고는 있지만 난 그래도 포마드 스타일 한번 하고 싶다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계시거든요. 근데 어, 엄밀히 말하면 이 모서리 쪽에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이런 가르마를 타는, 어, 특히 이 양쪽 사이드에 가르마를 타는 스타일은 그렇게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모서리가 많이 올라가신 분들은 아무래도 그 부분이 굉장히 쑥 들어가 보이기 때문에 썩 어울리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아주 많이 올라가지 않은 이상 어느 정도는 라인 정리를 통해서 그 라인을 맞춰 드릴 수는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포마드 스타일로 하거나 뭐 사이드 파트 또는 하이엔타이트 이렇게 좀 짧은 스타일로 가시는 것도 괜찮습니다. 아, 물론 위에 머리숱이 어느 정도 있으셔야 이 머리가 나오겠죠. 무조건 다 어울리는 건 아닙니다. 이 머리는 많이 진행이 되지 않으신 분들, 그런 분들한테는 그나마 스타일이 나온다는 거죠. 많이 올라가신 분들은 하면 안 돼요. 뭐 또 이거 이상 더 여러 가지 스타일들이 있지만 그나마 대표적으로 할 수 있는 머리들을 제가 소개를 해드렸는데요. 다 되는 건 아닙니다. 이게 얼마나 들어갔는지에 따라서 거기에 맞는 스타일들을 골라서 하셔야 되는데요. 이미 진행이 많이 되신 분들은 아무래도 좀 쉽지는 않을 거예요. 그래도 너무 가리려고만 하지 마시고요. 차라리 드러내는 스타일을 하셔서 좀 이미지를 좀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은 방법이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아무래도 탈모가 있으신 분들은 뭐 어떤 스타일을 해야 될지에 대해서 고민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어떤 스타일을 해야 될지는 진행 상황에 따라서 다르겠지만 어, 전문가와 상담을 통해서 결정을 하시고 한번 이미지를 바꿔보시는 것도 괜찮을 거라 생각이 됩니다. 오늘은 이제 앞쪽에 탈모가 있으신 분들이 어떤 스타일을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내용이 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참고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까지 백년이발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